판소리를 하는 사람이니까 아까도 뭐 경기민이도 했고 갈 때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합니다. 판소리도 하고 민요도 하고 뭐 아주 난도미도 하고 사철 살짝 진도라. 예. 많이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니까. 예.
박수!
일산저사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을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군이 오늘 백발한심보구나.
그렇지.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할 줄 아는 봄을 반겨 헌을 쓸 데 있나.
그렇지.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봄방초 승화시라. 잎부터 일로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난로 상풍 요란해도 계절개를 굽히지 않는 방구 단풍도 어떤고.
어이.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양무간 정찬바람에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 세계가 배고프면 설백 설백 천지백원이 모두가 백발의 것이로구나.
어이.
무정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그렇지.
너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인생이 모두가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 단 사십도 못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북망산천 흙이로구나. 사후에 만반진수는 두려 행전 일배주만도 못하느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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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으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 거나. 그러니 개수나무 꿋꿋하리다 대락 배달을 먹고 쿡곡 투식하는 놈과 부모 불효 하는 놈과 형제하고 못하는 놈 차례로 잡으다가 저 못쓸 뒤로 먼저 보내버리고 아버지 누님네들 서로 모아 앉아서 한 잔 더 먹소. 그만 먹게 하면서 어드렁거리고 놀아보세. 우리가 인생이 이 노래 마냥으로 다 형제간 한몫하고 이렇게 잘 먹고 놀면 얼마나 좋겠냐 이런 소리입니다. 예. 자, 우리 홍정훈 총장님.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난데 물 넘어 산 넘어 임 숨겨놓고 서방님만 너울너울 날 속이네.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난데 문경 세대는 웬 구구겐가 부부야 부부부부가 아리로구나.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만나니 반가구나. 이별을 어이에 이별을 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청청 하늘에 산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만경 창가에 둥둥둥 뜬대 어기여차 하야디여라 노를 들어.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저기 저 진도아리랑 아니 여기 잠깐만 있어요. 우리.